오늘은 서희건설의 올해 상반기부터 7월 10일 기준까지의 시세 흐름과 기술적 분석을 집중적으로 살펴볼 거예요. 이번 파트에서는 전망이나 이슈보다는 오직 차트 흐름과 기술적인 지표에만 초점을 맞출 거니까 혹시 매매 타이밍이나 기술적인 포인트가 궁금하셨다면 이번 영상 끝까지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먼저 시세 흐름 간단하게 정리해 볼게요. 올해 초 1월부터 2월까지는 전반적으로 다소 약세 흐름이 이어졌어요. 1월 중순 이후에는 매도세가 강해지면서 3월 11일에 최저가 1,459원을 기록했는데요. 이때는 단기적으로 과매도 구간으로 진입하면서 반등 기대감이 조금씩 생겨났던 시점이에요. 이후 3월 중순부터 서서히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4월, 5월을 지나 점진적으로 저점을 높여가는 흐름이 이어졌어요. 특히 5월 중순 이후에는 일봉상에서 저점과 고점이 차근차근 높아지면서 상승 추세가 본격화됐다는 점이 인상적이에요. 그리고 7월 9일 결국 올해 최고가인 2,090원을 기록했죠. 그 이후 소폭 조정이 나오면서 현재는 2,035원에 거래되고 있어요. 그래도 고점 대비 약 2.6%밖에 빠지지 않았다는 점, 긍정적인 시그널로 볼 수 있어요. 자, 이제 본격적으로 기술적 분석을 자세히 들어가 볼게요. 사실상 차트에서 가장 먼저 확인해야 하는 건 이동평균선과 거래량이에요. 현재 서희건설의 이동평균선 배열을 보면 단기 5일선과 21선이 중기와 장기 이동평균선인 61선과 121선 위에 안정적으로 안착해 있는 모습이에요. 이건 전형적인 정배열 구조로 상승 모멘텀이 유지되고 있다는 강력한 신호라고 볼 수 있어요. 특히 5일선과 21선의 간격이 조금씩 벌어지는 구간에서는 단기 매수세가 강하게 붙는 흐름을 자주 볼 수 있는데 이번 7월 초 급등 구간에서도 그런 흐름이 뚜렷하게 나타났어요. 거래량을 봐도 그 흐름이 명확해요. 7월 1일 거래량이 약 388만 주까지 터졌는데 이때는 단기적으로 새로운 매수세가 유입되면서 상승 탄력이 강화된 시점이에요. 거래량이 늘어났다는 건 단순한 가격 상승이 아니라 그 상승이 뒷받침되는 에너지가 충분하다는 걸 의미하죠. 이후 조정 국면에서도 거래량이 급격하게 줄어들지 않고 일정 수준을 유지했다는 점, 향후 추가 상승 가능성을 시사하는 포인트라고 할 수 있어요. 또 하나 중요한 건 서희건설이 3월 이후부터 보여준 저점 상승 패턴이에요. 보통 차트에서 저점과 고점이 동시에 높아지는 구조는 강한 상승 추세의 전형적인 모습으로 해석돼요. 이런 구조가 무너지지 않는 한 단기적인 눌림 조정은 오히려 매수 기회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아요. 이번에 7월 초 조정 때도 1,925원 부근에서 강한 지지세가 들어왔는데요. 이 구간이 단기적으로 중요한 지지 라인으로 작용할 가능성이 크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RSI 지표를 살펴보면 한때 과열권인 70을 상회했지만 최근에는 단기 조정으로 과열 구간에서 살짝 벗어난 상태예요. 이건 오히려 긍정적인 신호로 과열 부담을 해소하고 다시 상승 추세를 이어갈 수 있는 기반을 마련했다고 볼 수 있어요.
또 스토캐스틱 역시 지난 급등 이후 빠르게 하락하며 조정 구간을 거쳤는데 최근 다시 골든크로스 시그널이 발생하는 흐름이 관찰되고 있어요. 이런 모멘텀 지표들 단기 매수 시점 파악에 좋은 참고 자료가 될 수 있죠. 볼린저 밴드를 보면 7월 초 급등하면서 상단을 강하게 돌파한 뒤 다시 밴드 안으로 들어온 모습이에요. 보통 상단 돌파 후 일정 기간 횡보나 조정이 필요한데 이번 경우에도 비슷한 패턴을 보이고 있어요. 현재 밴드 중심선과의 거리도 크지 않다는 점에서 다시 한번 상단 돌파 시도가 나올 가능성도 충분히 있다고 생각돼요. 이평선 강역과 지지선, 저항선 관점으로 봐도 추가 분석이 필요해요. 현재 가장 강력한 지지 라인은 단기적으로는 1,925원, 그리고 그 아래로는 1,771원 부근에 61선이 있어요. 이 61선은 최근 몇 달 동안 한 번도 크게 깨진 적이 없기 때문에 심리적 지지선 역할을 톡톡히 하고 있다고 볼 수 있어요. 만약 추후 조정이 더 깊어지더라도 이 구간을 지켜주는 한 상승 흐름 자체는 유효하다고 판단돼요. 반면 당위 저항 라인은 직전 고점인 2,090원이 가장 중요해요. 이 구간을 강하게 돌파한다면 더 강한 매수세가 유입될 가능성이 높아요. 또 장기적으로 121선은 현재 가격보다 한참 아래에 위치해 있어서 중장기 관점에서는 위험 신호가 크지 않다고 판단돼요. 특히 올해 들어 꾸준히 상승 추세선을 만들어 왔기 때문에 이 추세선이 유지되는 한 추가 상승 기대감은 유효해요. 보조지표인 MACD도 참고하면 아직까지는 상승 신호가 유지되고 있다는 걸 확인할 수 있어요. MACD 라인이 시그널 라인 위에 있고 히스토그램도 양수 구간을 유지 중이에요. 이런 흐름은 기본적으로 중단기적인 상승 에너지가 살아있다는 뜻으로 해석돼요. 3월 저점과 7월 고점 기준으로 23.6% 되돌린 구간은 약 1,925원 부근이에요. 이 라인이 최근 지지선과도 겹치는 지점이기 때문에 심리적으로나 기술적으로 굉장히 중요한 가격대라고 볼 수 있어요. 이 구간이 무너지지 않는다면 추가 상승 시나리오에 더 힘이 실릴 수 있겠죠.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서희건설은 현재까지 강한 상승 추세를 유지하고 있고 기술적으로도 아직 상승 모멘텀이 살아있다고 볼 수 있어요. 단기적으로는 고점 돌파 시 추가 상승 여력이 남아있고 반대로 조정이 온다면 지지 라인 확인 후 재진입 전략도 유효할 것 같아요. 이어서 종목 관련 정보 드리기에 앞서 안내드릴 사항이 있으니 꼭 집중해주세요. 가장 눈에 띄는 노란색 글씨, 세력 종목 비밀 전략, 뒤에 달랑 종소리 아이콘만 있다고 가볍게 넘기시면 안 됩니다. 이 이미지는 단순한 장식이 아니라 우리가 지금부터 여러분께 알려드릴 진짜 기회에 대한 입구거든요. 오른쪽에는 빨간 체크 표시 두 개가 보이시죠? 첫 번째는 종목 호재 요인, 두 번째는 사칭주의입니다. 저는 지금 이 두 가지를 중심으로 여러분이 꼭 확인해야 할 핵심 팁을 하나하나 짚어드릴 예정입니다. 그리고 왼쪽에는 알아보는 곳이라는 빨간색 화살표가 가리키는 세 가지 연락수단이 있습니다. 메시지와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 번호와 아이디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여러분이 찾던 비밀 종목과 비밀 전략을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수많은 종목 추천 글과 영상이 떠돌고 있습니다. 그런데 그중 진짜 세력이 움직이는 종목, 즉 대량 매집과 대량 매도가 발생하는 구간을 포착할 수 있는 정보는 극소수만 알고 있죠.
우리는 오늘 여기서 그 극소수 중 하나가 될 기회를 드리고자 합니다. 단, 단순히 종목명을 나열해주고 마는 방식이 아닙니다. 이 서비스는 여러분 개개인의 투자 성향과 자금 규모, 목표 수익률을 고려해 맞춤형 비밀 전략을 설계해드립니다. 화면 오른쪽에 보이는 종목 호재 요인이라는 체크 표시 옆에 커다란 붉은 동그라미를 그리면서 이게 핵심이다 라고 강조할 겁니다. 왜냐하면 진짜 호재는 공시나 뉴스가 터진 직후가 아니라 그것이 실제 매집 세력의 움직임으로 연결될 때 비로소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예를 들어 최근 어떤 기업이 대규모 설비 투자를 발표했다고 가정해보세요. 대중은 단순히 설비 투자 발표라는 뉴스 헤드라인만 보고 반응합니다. 하지만 진짜 중요한 건 그 설비 투자가 실제 가동이 시작되기 전까지 기관과 외국인이 어느 정도의 물량을 비밀리에 매집하고 있었느냐 하는 겁니다. 저희는 자체 개발한 데이터 분석 시스템을 통해 이 숨은 매집 구간을 미리 포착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접하는 순간은 이미 세력의 매집이 본격화된 시이죠. 이 정보를 기반으로 종목을 담으면 단순히 뉴스 따라가기만 하다가 뒤늦게 뛰어드는 투자자와는 차원이 다른 수익 기회를 잡을 수 있습니다. 그렇다면 어디서 어떻게 이 비밀 정보를 받아볼 수 있느냐가 관건이겠죠? 바로 지금 화면 왼쪽에 연락 수단 메시지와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 번호와 아이디로 메시지 보내주시면 됩니다. 여기에서 여러분은 비밀 종목 알려주세요 라는 단 한 줄의 메시지를 보내시면 됩니다. 그 즉시 여러분에게 딱 맞는 세력, 매집 구간 종목 리스트와 함께 구체적인 매수 타이밍, 목표가, 손절가까지 표와 차트로 깔끔하게 정리된 리포트를 100% 무료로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하지만 아무리 좋은 정보라도 사칭이라는 함정에 빠지면 곤란하겠죠? 바로 화면 오른쪽 아래에 보이는 사칭주의 체크 표시를 여러분이 반드시 눈여겨봐야 합니다. 요즘은 누구나 채널을 만들고 누구나 아이디를 도용해서 저는 전문가입니다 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저희 채널만의 공식 연락수단은 반드시 이 세 가지뿐입니다. 이 외의 번호나 아이디로 무료 전략을 제공한다고 연락이 온다면 절대로 응답하지 마시고 즉시 차단해주세요. 안전한 투자를 위해서는 반드시 공식 채널을 통해서만 정보를 받아야 합니다. 여러분이 이 서비스를 이용해 받게 될 리포트는 매주 발송됩니다. 월요일 시장 개장 전에는 이번 주 유망 세력 종목 top3 리스트를, 그리고 목요일장 마감 후에는 세력 매집 현황 및 주간 리포트를 보내드립니다. 여기에 포함되는 종목별 차트와 매집 물량 그래프, 호재 뉴스 요약, 그리고 손절 익절 설정 가이드라인까지 모든 것을 100% 무료로 지원해드립니다. 여러분이 해야 할 일은 단 하나, 휴대폰 메시지 창을 열고 비밀 종목 알려줘 라고 보내는 것뿐입니다. 이 기회를 그냥 지나치면 여러분이 모르는 사이에 남들은 이미 세력 매집 구간에서 수익을 올리고 있을 겁니다. 하지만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이 영상을 보고 계시기 때문에 충분히 따라잡을 수 있습니다.
세력 종목 비밀 전략은 결코 몇몇 전문가만의 전유물이 아닙니다. 정보의 비대칭성을 줄여드리는 역할을 저희가 맡을 뿐입니다. 단순 종목 추천이 아니라 체계적인 수집한 다음 분석 그리고 검증, 마지막으로 실행까지 한 번에 지원하는 풀서비스를 지금 바로 경험해 보세요. 여러분, 이 모든 것은 비용 한 푼 들지 않습니다. 구독자 한정 100% 무료라는 문구가 여러분의 지갑을 지켜줄 약속이자 저희가 드리는 확실한 혜택입니다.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메시지와 카카오톡, 텔레그램, 이 번호와 아이디 세 가지 중 편한 곳 하나만 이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거기에 비밀 종목 알려줘 라고 한 줄만 보내주세요. 여러분의 투자 수준과 자금 규모에 맞춘 세력 종목 비밀 전략 리포트를 100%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면 주저하지 말고 바로 지금 행동하세요. 이번 영상은 서희건설의 최근 이슈와 향후 전망에만 집중해서 말씀드리려고 해요. 앞전 영상은 차트와 기술적인 분석만 다뤘다면 이번에는 조금 더 큰 그림, 그리고 앞으로의 기대감에 대한 부분을 깊이 있게 다뤄볼게요. 먼저 최근 이슈부터 하나씩 풀어볼게요. 서희건설은 사실 중소형 건설사 중에서도 굉장히 오랫동안 시장에서 관심을 받아온 종목이에요. 특히 올해 상반기에는 국내 부동산 경기 회복 기대감이 점차 커지면서 건설업종 전반에 대한 투자 심리가 눈에 띄게 개선된 흐름을 보여줬어요. 특히 정부가 발표한 주택 공급 확대 정책이 직접적인 호재로 작용하면서 서희건설 포함 여러 중소형 건설사들이 재평가받는 분위기가 형성됐어요. 그리고 최근에 나온 가장 큰 이슈 중 하나는 수도권 및 지방 주요 지역에서 신규 프로젝트를 대거 수주했다는 소식이에요. 이 신규 프로젝트들은 단순한 소형주택 건설이 아니라 대규모 복합개발 사업이나 도시재생 관련 프로젝트라서 시장 관심이 더욱 집중됐어요. 예를 들어 최근 발표된 수도권 대단지 재개발 수주 소식은 서희건설의 중장기 실적 개선에 직접적으로 기여할 것으로 기대되고 있어요. 이게 단순히 뉴스 차원에서 끝나는 게 아니라 실제로 향후 매출과 이익에 반영될 가능성이 크기 때문에 시장에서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로 받아들이고 있답니다. 또한 ESG 경영 강화 이슈도 빼놓을 수 없어요. 요즘 투자 시장에서 ESG, 즉 환경사회 지배구조 요소는 굉장히 중요한 평가 기준이 되고 있죠. 서희건설은 최근 발표한 지속가능 경영보고서에서 친환경 자재의 사용 확대, 탄소 배출 최소화 전략, 그리고 협력사와의 공정한 거래 강화 등 다양한 ESG 전략을 내세우고 있어요. 이런 점은 국내 기관 투자자뿐만 아니라 해외 투자자들에게도 매력적으로 다가갈 수 있는 부분이에요. 특히 건설업종은 전통적으로 탄소 배출과 직결된 산업으로 꼽히기 때문에 이런 친환경 흐름을 선도적으로 반영하는 기업은 시장에서 프리미엄을 받을 가능성이 크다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다 최근 발표된 국토교통부의 주택 공급 계획도 굉장히 중요한 이슈예요. 정부는 올해 하반기부터 수도권을 중심으로 주택 공급 물량을 대폭 늘리겠다는 계획을 발표했는데 이 정책은 중소형 건설사들에게는 정말 큰 기회로 작용할 수 있어요. 대형 건설사들이 상대적으로 신도시 대규모 프로젝트에 집중하는 사이 서희건설과 같은 중소형 건설사는 중소형 단지나 지역 밀착형 사업에서 빠르게 입지를 강화할 수 있기 때문이에요.
그리고 한 가지 더 주목해야 할 부분은 민간 재건축 재개발 활성화 방안이에요. 이 정책은 서희건설처럼 이미 재개발 경험과 노하우가 있는 기업에게는 추가적인 수주 확대의 기회가 될 수 있어요. 실제로 최근 서울과 수도권 주요 구역에서 재건축 추진이 다시 활발해지고 있고 주민 동의율도 빠르게 올라가고 있다는 소식이 잇따라 나오고 있어요. 이런 흐름은 분명히 서희건설의 중장기 성장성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돼요. 이제 앞으로의 전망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짚어볼게요. 먼저 단기적으로는 신규 수주 확대에 따른 수주 잔고 증가가 주가와 실적 모두에 긍정적인 영향을 줄 가능성이 커요. 신규 수주가 늘어나면 일감이 안정적으로 확보되기 때문에 현금 흐름이 개선되고 이는 재투자 여력이나 배당 정책 강화 등으로 이어질 수 있어요. 또한 중기적으로는 정부 정책과 맞물려 분양시장 회복세가 가속화될 수 있어요. 현재 수도권을 비롯해 일부 지방 대도시에서 주택 매매 거래량이 서서히 회복되는 조짐이 보이고 있는데 이게 본격화되면 서희건설의 분양 매출 증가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서희건설은 상대적으로 저렴한 분양가 정책과 지역 맞춤형 마케팅 전략을 잘 구사하는 편이라 이 점도 시장 점유율 확대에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을 거예요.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ESG 중심의 경영 전략과 디벨로퍼 역할 강화가 중요한 성장 동력이 될 것 같아요. 단순 시공에서 벗어나 기획, 설계, 시공, 분양까지 한 번에 진행할 수 있는 종합 디벨로퍼로의 변신이 시장에서 계속 주목받고 있는데요. 이런 종합적인 사업 구조는 단순 공사 수익뿐 아니라 부가가치 창출 측면에서 굉장히 유리하게 작용할 수 있어요. 특히 최근 주택뿐 아니라 복합개발, 리모델링, 그리고 지역 랜드마크 프로젝트에 대한 수요도 늘어나고 있어서 서희건설 입장에서는 새로운 먹거리를 확보할 좋은 기회라고 볼 수 있어요. 그리고 최근 건설자재 가격과 인건비 상승 우려가 있지만 이 부분은 오히려 시장에서 선별적으로 경쟁력 있는 기업을 가려내는 기회로 작용할 수 있어요. 이미 안정된 공급망을 확보하고 있고 원가, 관리 능력이 뛰어난 건설사들은 상대적으로 수익성을 방어할 수 있기 때문에 서희건설 역시 이 점에서 긍정적인 평가를 받고 있는 모습이에요. 또 글로벌 시장 진출 가능성도 점점 부각되고 있어요. 국내 건설사들이 점점 더 해외로 눈을 돌리고 있는데 서희건설도 동남아시아와 중동 일부 지역에서 파일럿 프로젝트를 추진 중이라는 소식이 간간히 들리고 있죠. 물론 아직 본격적인 매출 기여는 아니지만 장기적으로 해외 포트폴리오를 확장한다면 기업 가치 측면에서 매우 긍정적인 재료가 될 수 있어요. 정리해서 말씀드리면 서희건설은 단순히 단기 급등 테마주가 아니라 탄탄한 신규 수주 확대, 정부 정책 수혜, ESG 강화, 그리고 중장기적으로 디벨로퍼로의 성장 가능성까지 다방면에서 긍정적인 시그널이 많은 기업이에요. 이런 포인트들을 종합적으로 고려한다면 향후 일정 기간 동안 서희건설의 시장 입지는 점점 더 강화될 것으로 기대돼요. 물론 변동성이 큰 건설업 특성상 경기 사이클, 원자재 가격, 금융 환경 변화 등 리스크도 분명 존재한다는 점은 항상 염두에 두셔야 해요. 하지만 최근 이슈와 흐름만 놓고 본다면 긍정적인 모멘텀이 꽤 강하게 형성돼 있다는 점은 확실히 매력적인 부분이에요. 지금 코스피, 코스닥 시장은 변동성이 점점 커지고 있습니다. 과거엔 우량주만 들고 있어도 10%에서 20% 수익은 기본이었죠.
그런데 지금은 어떤가요? 2차 전지, 반도체, AI, 로봇, 방산 등 뉴스에서 다루는 종목은 이미 고점 찍은 경우가 많습니다. 왜일까요? 정보가 대중에 퍼질 때쯤이면 이미 세력이나 프로 투자자들은 다 팔고 나간 뒤입니다. 개미 투자자들은 항상 그 뒤를 따라가니까 늘 고점에 사고 저점에 던지는 악순환이 반복되는 겁니다. 현재 글로벌 경제는 여러 변수들이 복합적으로 작용하는 매우 불확실한 시기입니다. 금리 인상, 인플레이션 압력, 그리고 지정학적 리스크까지 투자자들의 불안감은 커져가고 있죠. 하지만 이런 시기일수록 장기적 시야를 가지고 종목을 선정하는 전략이 더욱 중요합니다. 단기 변동성에 흔들리지 않고 펀더멘탈이 탄탄한 기업 위주로 포트폴리오를 재정비해야 할 때입니다. 특히 IT와 친환경, 그리고 소비자의 분야가 향후 성장 모멘텀을 가질 것으로 예상되며 반도체 및 AI 관련주는 여전히 주목할 만한 투자처로 꼽힙니다. 다만 변동성이 커지는 만큼 철저한 리스크 관리도 반드시 병행해야 하겠습니다. 여러분, 시장에선 속도가 돈입니다. 빠르게 움직이는 자만이 기회를 선점합니다. 오전 9시 7분 저희 구독자 전용 문자 서비스로 급등 예상 종목 한 가지를 보냈습니다. 그 종목은 개장 후 20분 만에 12%, 그리고 장중 최고점 기준 27.4%까지 상승했습니다. 그 문자 돈 내고 받은 게 아니에요. 영상 보시는 여러분처럼 그냥 구독하고 문자만 보냈을 뿐입니다. 한 구독자분은 300만 원 단타로 들어가서 하루 만에 80만 원 이상 수익 보셨다고 직접 연락 주셨어요. 물론 수익 인증도 받아놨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이런 말씀 하셨어요. 솔직히 처음엔 반신반의해서 했는데 이제는 문자만 기다리게 됩니다. 그만큼 정보의 속도가 중요하다는 걸 몸으로 체감하신 거죠. 이쯤 되면 이런 생각 드실 겁니다. 아니, 왜 이런 걸 공짜로 알려주지? 무슨 의도가 있는 건 아닐까? 정당한 의문입니다. 그래서 저희가 말씀드립니다. 이건 광고도 유료 리딩도 아닙니다. 저희는 시장에서 오랫동안 투자 경험을 쌓은 전문가 팀입니다. 정보의 가치, 분석의 힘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하지만 단기적으로 그걸 돈으로 환산하는 게 아니라 신뢰를 쌓고 커뮤니티를 만들고 함께 성장할 수 있는 장기적 기반을 만드는 게 목표입니다. 실제로 이 채널을 통해 성장한 개인 투자자들이 저희와 같이 종목 리서치를 하기도 하고 중장기 포트폴리오를 같이 고민하기도 합니다. 이건 단순히 종목만 주고받는 그런 구조가 아닙니다. 진짜 정보 생태계에 입장할 수 있는 출입문인 셈이죠. 보시는 이 이미지, 지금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중 단 몇 퍼센트만이 이 기회를 잡으실 겁니다. 010-2701-6611 이 번호로 지금 급등주라고 단 세 글자만 보내세요. 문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나와 있는 것처럼 카카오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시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정말입니다. 회원가입도 이름도 계좌도 안 묻습니다. 단지 여러분이 정보의 중심에 서고자 하는 의지만 있으면 됩니다. 화면 상단에 보이시죠? 대장주, 급등주, 개별 테마주. 이런 키워드에 한 번이라도 관심 있었던 분들 그냥 지나치지 마십시오.
단 한 통의 문자, 단 10초의 행동이 당신의 내일 수익률을 마이너스에서 30% 이상으로 바꿀 수 있습니다. 지금 이 순간에도 문자 보내신 분들은 실시간으로 알림받고 있습니다. 내일 아침 어떤 종목이 시초가 갭상승이 나올지, 오늘 오후 어떤 테마가 미리 잡힐지, 우리는 항상 뉴스를 기다립니다. 하지만 뉴스는 결과를 알려줄 뿐입니다. 투자는 예측이 중요합니다. 예측하려면 데이터와 분석력, 그리고 무엇보다 타이밍 정보가 필요하죠. 지금 여러분이 하는 이 선택, 평범한 개인 투자자에서 정보 투자자로 올라설 수 있는 가장 빠르고 가장 확실한 길이 될 수 있습니다. 투자자 여러분, 지금 주식시장은 과거 어느 때보다도 빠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단기적인 변동성은 피하기 어렵지만 장기적인 성장 가능성이 높은 섹터에 주목해야 할 시기입니다. 특히 기술 혁신과 친환경 산업이 미래를 이끌 핵심 키워드가 될 것입니다. 따라서 섣부른 판단보다는 체계적인 분석과 꾸준한 관찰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지금 영상 끝나면 문자 한 통만 보내보세요. 010-2701-6611 이 번호로 급등주 세 글자만 보내면 내일 아침 시장을 이기는 비밀이 여러분 손에 들어갑니다. 문자가 어렵다면 카톡 텔레그램으로도 아이디 검색 후 메시지 주셔도 무관하니 이 점 참고 바라며 주식은 누가 아는가의 싸움입니다. 먼저 아는 사람, 먼저 움직이는 사람만이 돈을 법니다. 여러분의 그 10초 결코 헛되지 않게 해드리겠습니다. 지금 바로 문자 보내시고 수익률로 증명해보세요. 함께 하시면서 투자에 도움이 될 핵심 포인트들을 꼭 챙겨가시길 바랍니다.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수익 인증은 댓글로 남겨주시면 더 많은 투자자들과 함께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길 바랍니다.